할렐루야. 네, 오늘은 우리 주님께서 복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주일입니다. 오늘도 예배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은혜와 복으로 만족해하는 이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난 주일에 저희는 성령 강림 주일을 보내면서 이 초대교회 가운데 임했던 성령의 역사를 함께 나눈 적이 있습니다. 지난주에 보니까 성령을 경험하기 이전과 이후는 완전히 다르더라고요. 여러분, 성령을 경험하기 이전에 제자들은 이 감기 환자 한 명 고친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고 난 다음에 저들은 바로 성전 민문에 앉은뱅이를 일으켜 세웁니다. 귀신 들린 자를 고치고 심지어 죽은 다비다까지 살려내는 능력을 나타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 같은 경우에는 입술이 둔하고 이 학문이 많이 모자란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령이 베드로 가운데 함께할 때에 베드로의 설교가 얼마나 깊이가 있고 울림이 있던지 한 번에 3,000명이 돌아오기도 하고 때로는 5,000명이 회개하고 돌아오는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여러분, 성령님이 함께 할 때와 그렇지 않을 때는 완전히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이 성령이 누구에게 임했습니까? 저는 이 대표격인 베드로에게만 임한 줄 알고, 그렇지 않으면 초대교회 가운데 봉사하고 헌신한 그 사람에게만 임한 줄 알았더니 말씀해 보니까 성령이 각 사람 위에 임하여 있더니, 그곳에서 예배하고 기도하는 각 사람 가운데 임하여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각 사람 위에 임하여 있더니, 이 각 사람 속에는 저도 포함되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각 사람 가운데는 여러분들도 포함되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성령님은 사모하고 환영하고 기뻐하고 그 성령님이 오시기를 기도하는 사람에게 임하시는 하나님의 영이 되십니다. 이 예배의 자리에 각 사람 가운데 임했던 성령의 역사가 오늘 또 나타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오늘 본문은 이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하기 이 직전의 시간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본문 7절에 보면 어떻게 되어 있느냐? 바벨론의 군대가 예루살렘과 유다에 남은 모든 성읍을 쳤으니 이 라기스와 아세가 이 두 성읍만 남고 모든 견고한 성읍들이 바벨론에 의해서 점령을 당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유다의 모든 성읍들이 점령을 당하고 이제 두 성읍만 남았습니다. 마치 이 바람 앞에 등불처럼 언제 꺼질지 모르는 위태한 상황이 바로 지금 유다가 만난 이 정치적인 상황입니다. 바람 앞에 등불과 같이 흔들리고 있는 그때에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말씀을 들려서 시드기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듣게 하십니다. 이 바람 앞에 등불과 같이 아슬아슬한 그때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듣게 하시느냐? 우리 본문 14절에 있는 말씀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말씀을 듣게 하시는지 본문 14절 4절입니다. 자, 시작. 너희 형제 히브리 사람이 내게 팔려왔거든 너희는 7년 되는 해에 그를 놓아 줄 것이니라. 그가 6년 동안 너를 섬겼은즉 그를 놓아 자유롭게 할지니라 하였으나 너희 선조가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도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종으로 팔려온 형제 히브리 노예들을 집으로 돌려보내라. 원래 율법대로 하면 6년 동안 이 종으로 팔려왔을지라도 이 안식년이 되는 7년째에는 반드시 히브리 노예를 집으로 돌려보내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조상 때부터 이 율법의 말씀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너희 선조는 거역하였을지라도 내가 진짜 원하고 원하는데 너희들이 붙들고 있는 히브리 종 노예들을 제발 집으로 돌려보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데 시드기야 왕 입장에서는 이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만약 히브리 노예들을 집으로 돌려보내 보십시오. 그러면 이들을 부리고 있는 상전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지금까지 역대 선왕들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그 종들을 집으로 돌려보내라 이렇게 얘기하면 그 상저들은 경제적으로 손해를 감당해야 합니다. 그리고 종들이 담당했던 그 어렵고 불편한 일들을 내가 해야 합니다. 그러니 이 상전들이 가만히 있을 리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 상전들뿐만 아니라 백성의 고관들도 가만히 있을 리가 없습니다. 백성의 고관들, 이 정치인들은 백성의 인기를 먹고 삽니다. 아무도 종들을 돌려보내는 것 동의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왕이 히브리 종들을 돌려보내 보십시오. 이 왕만 욕을 먹는 것이 아니라 왕을 잘못 보필했다고 백성의 고관들까지 곤란한 상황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에 시드기야는 하나님께서 히브리 노예를 돌려보내라 이렇게 말씀하시지만 돌려보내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자칫 이거 잘못 건드렸다가는 여러분, 정치적으로 큰 타격과 위험을 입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드기야가 어떻게 하느냐? 부담스럽지만 개혁을 추진합니다. 백성의 고관들과 상전들도 시드기야의 개혁에 동의를 합니다. 왜 동의를 하느냐? 평상시 같으면 어림도 없겠지만 지금 이 유다의 상황이 바람 앞에 등불과 같은 상황입니다. 마음이 가난할 대로 가난해져 있습니다. 여러분, 다른 때 같으면 어림도 없는 소리겠지만 지금 이 말씀에 순종하여 바벨론이 포위를 풀 수만 있다면 이것보다 더한 것도 순종할 수 있을 것만 같은 그런 마음이 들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시드기야와 백성의 고관들이 어떻게 하느냐? 돌려보내기로 다짐을 하고 난 다음에 이 일까지 합니다. 이렇게까지 했을까 싶은데, 했어야 했을까 싶은데 이 일까지 합니다. 돌려보내겠습니다. 약속만 한 것이 아니라 우리 18절에 있는 말씀, 시드기야와 백성들의 고관들이 어떻게 하는지 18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자, 시작. 송아지를 둘로 쪼개고 그 두 조각 사이로 지나매 내 앞에 언약을 맺었으나 그 말을 실행하지 아니하여 내 계약을 어긴 그들을. 시드기야와 백성들이 어떻게 합니까? 송아지를 둘로 쪼개고, 그리고 어떻게 했다고요? 쪼개진 송아지 사이로 시드기야와 백성들이 지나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송아지를 쪼개고 그 사이로 지나간다는 것은 절대로 마음에 변심하지 않겠습니다, 그런 다짐이 있는 겁니다. 이 유대인들은 아주 중요한 계약을 할 때는 송아지를 이렇게 잡아서 양쪽으로 쪼갭니다. 그리고 그 사람, 나, 이 사이를 지나면서 이 계약을 파기할 시 나의 몸이 이 송아지와 같이 쪼개지겠습니다. 죽었으면 죽겠지 절대로 이 약속을 변치 않겠습니다 라는 의미로 송아지를 쪼개고 그 사이를 지나갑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과 시드기야가 송아지를 쪼개고 유다의 노예들을 돌려보내기로 다짐하면서 어떤 기도를 했겠습니까? 아마 하나님, 우리와 우리 조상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기뻐하는 일을 하겠습니다. 진심입니다. 진짜입니다. 만약 제가 이번에도 약속을 지키지 않는다면 이 송아지처럼 제가 갈라져도 좋습니다. 하나님, 그러니 제발 우리를 애워싸고 있는 바벨론이 떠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다짐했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다짐을 하고 실제로 돌아와서 이 시드기야는 절대로 놓아줄 수 없었던 히브리 노예들에게 자유를 선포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되었느냐? 히브리 종들을 돌려보낸 이후에 어떻게 되었을까요? 송아지를 쪼개고 지나갔음에도 불구하고 시드기야가 어떻게 하느냐? 우리 11절에 이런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1절. 자, 시작. 후에 그들의 뜻이 변하여 자유를 주었던 노비를 끌어다가 복종시켜 다시 노비로 삼았더라. 아멘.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후에 뜻이 변하여 다시 노비로 삼았더라. 후에 뜻이 변하여 돌려보낸 종들을 잡아왔습니다. 그런데 말씀해 보니까 끌어다가 복종시켜, 이 말씀의 뉘앙스로 볼 때 오지 않으려는 히브리 종들을 강제로, 이 강압적으로 굴복시켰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송아지까지 쪼갰으면서 그리고 돌려보냈으면서 왜 다시 그들을 잡아왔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말씀해 보니까 그 후에 그들의 뜻이 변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후에. 그러니까 그 이전에 어떤 일이 있었고 그 일 때문에 마음이 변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도대체 종들을 돌려보내고 다시 잡아오고 이 중간에 어떤 일이 있었기에 이들의 마음이 달라졌을까요? 그 사건이 바로 예레미야 37장 5절 말씀에 있습니다. 37장 5절에 있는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바로의 군대가 애굽에서 나오매 예루살렘을 에워쌌던 갈대아인이 그 소문을 듣고 예루살렘에서 떠났더라. 아멘. 그들의 마음이 변했던 것은 바로 갈대아의 군대, 이 바벨론의 군대가 예루살렘에서 떠났더라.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있던 이 바벨론의 군대가 포위를 풀고 고국으로 돌아갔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 바벨론의 군대가 왜 돌아갔을까요? 말씀해 보니까 애굽 사람들이 올라온다는 소문을 바벨론 사람들이 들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애굽 군대가 왜 올라왔을까요? 애굽 군대는 지금 바벨론 본토가 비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바벨론의 군대가 모두 예루살렘에 포위하고 있기에 지금 바벨론은 그렇죠, 골키퍼가 없는 골문과 같습니다. 그래서 애굽의 군대가 이 소식을 듣고 바벨론으로 올라가는데, 그러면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있던 바벨론 군대는 예루살렘이 문제가 아니라 이 본토가 이게 걱정입니다. 그래서 풀고 올라갔던 것입니다.
바로 바벨론의 군대가 조르고 있던 그 손을 풀고 본국으로 돌아가자 이 시드기야와 백성들은 그제서야 숨을 쉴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숨을 쉴 수 없을 때는 그 어떤 말씀도 하나님 순종하겠습니다. 만약에 이 숨통만 열어주신다면 이제는 진짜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약속된 백성처럼 그렇게 살겠습니다. 그렇게 다짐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이 그래요. 이 숨을 쉴 수 있게 되자 이 시드기야는 본전 생각이 났던 겁니다. 궁지에 몰릴 때는 간도 빼주고 쓸개도 빼주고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땅끝까지 갈 것처럼 그렇게 행했다가 정작 숨통이 트이고 나니 다시 본전 생각이 나서 그 이전으로 돌아가고 말았던 겁니다. 그리고 이 일이 결정적인 이유가 되어서 시드기야는 돌이킬 수 없는 결론을 맞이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믿음은 숨을 쉬고 난 다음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숨을 쉬고 난 다음에 옛 생활로 돌아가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너무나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숨을 쉬고 나면 얼굴빛을 바꾸고 본전 생각으로 옛 생활로 돌아가는 경우가 너무나 많이 있다는 겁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이 애굽의 바로 왕입니다. 이 사람은 이 숨을 쉬게 되면 그때부터 완전히 얼굴빛이 달라집니다. 하나님께서 10가지 재앙을 보낼 때마다 이번만 나를 용서하옵소서. 반드시 그들을 놓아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숨통이 재앙으로 조여올 때마다 하나님 다시는 그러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했다가 하나님께서 그 재앙을 거두고 나면 숨을 쉬게 되면 어떻게 하느냐? 우리 출애굽기 8장 15절 말씀 한번 읽어봅시다. 바로가 이렇습니다. 출애굽기 8장 15절. 자, 시작. 그러나 바로가 숨을 쉴 수 있게 됨을 보았을 때에 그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았더라. 아, 보십시오. 바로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숨을 쉴 수 있게 됨을 보았을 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보내신 개구리가 떠나고 파리가 물러가고 숨을 쉴 수 있게 되었을 때 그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숨이 답답할 때는 이것만 터뜨려주면 다시는 하나님의 백성을 어렵게 하지 않겠습니다. 그랬다가 이 숨이 쉬어지게 되니까 완전히 낯빛을 바꿨다는 겁니다. 그런데 애굽 왕 바로만 그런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더라고요. 이 사사기의 역사를 보십시오.
약속의 땅에 들어간 그들이 하나님께 범죄하자 하나님은 이방의 백성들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징계하십니다. 갑자기 아무렇지도 않던 이방의 백성들이 왕성하게 일어나 이스라엘 백성들의 숨통을 조여옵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사사를 세워 대적들을 물리쳐 주시고 숨통을 열어주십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합니까? 또 여호와께 악을 행하니라. 숨통이 열리고 나자마자 다시 뒤돌아서고 말았습니다. 당시에는 하나님으로 살겠다고, 하나님이 다시 기회를 주신다면 이제는 정말 하나님의 백성처럼 살겠다고 그렇게 다짐을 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숨통이 트이고 나니 옛 삶의 자리로 돌아가고 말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모든 실패한 사람들의 특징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숨을 쉬고 난 다음에 숨통이 트이고 나면 다시 뒤를 돌아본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롯의 처도 소돔과 고모라를 빠져나와 숨을 쉴 수 있게 되자 어떻게 했습니까? 뒤를 돌아보았습니다. 믿음의 사람 야곱도 형 에서의 추격을 벗어난 이후에 브니엘의 아침을 맞이한 다음에 베델이 아닌 세겜으로 돌아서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사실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우리도 인생의 숨통이 조여올 때마다 하나님, 이번만 뛰어넘게 해주시면 제가 하나님의 약속의 사람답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삶을 살겠습니다. 그렇게 다짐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이번만 우리 아이의 취업의 문만 열어주시면, 우리 자녀의 태의 문을 열어주시면, 우리 아들의 질병을 고쳐주시면, 사업의 문제가 해결되기만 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그렇게 살겠습니다. 다짐하고 또 다짐하지 않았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작 숨통이 트이고 나면 다시 뒤를 돌아보는 게 우리의 신앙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은 숨을 쉬고 난 다음에 다시 옛 생활로 돌아가지 않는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돌아서지 않는 사람, 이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제가 잘 알고 지내는 젊은 여집사님 한 분이 계셨습니다.
이분이 건강검진을 하시게 되었는데 건강검진 통보서에 상급병원에 가서 이렇게 정밀검사를 받으십시오, 이 결과를 얻게 되었습니다. 건강검사 검진하다 보면 이런 통보 예사로 받지 않습니까? 그래서 크게 부담 갖지 않고 상급병원에 가서 조직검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청천벽력 같은 소식을 듣는 거예요. 암입니다. 암으로 판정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젊은 집사님도 집사님이지만 어린아이들이 얼마나 상처가 되고 또 걱정이 되겠습니까? 이 젊은 집사님은 온 가족에게 관심을 주었다 싶어 참 낙심이 되고 마음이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초등학교에 다니는 딸아이가 이 잠들기 전에 베개맡에서 속마음을 전달하는 겁니다. 처음에는 낙심이 되고 꼭 죽을 것만 같았어요. 그런데 이 딸아이가 베개맡에서 엄마에게 이러는 거예요. 엄마, 절대로 죽지 마. 엄마 없이 살기에는 내가 너무 어리잖아. 엄마 죽지 마. 엄마 없이 살기에는 내가 너무 어리잖아. 이 이야기를 듣고 젊은 집사님은 하나님께 얼마나 울면서 매달리는지 몰라요. 하나님, 어떻게 해요? 나는 괜찮지만 아이들은 어떻게 해요? 제발 나를 살려주세요. 제발 나를 고쳐주세요. 그리고 이후에 하나님의 은혜로 이 집사님은 완전히 건강을 회복시켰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 집사님은 진짜로 뒤를 돌아보지 않더라고요. 얼마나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또 이웃들을 돌아보는지 몰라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은 숨통이 트인 뒤에 어떻게 하는지를 보면 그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인지 아닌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숨통이 트인 다음에는 생명을 주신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고 내게 주신 그 시간들을 소중하게 일구어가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시드기야는 인생의 연약한 시간에 하나님과 약속을 합니다. 하나님, 살려만 주신다면, 나를 우겨싼 바벨론이 떠나가게만 하신다면 내려놓을 수 없는 히브리 종들을 돌려보내겠습니다. 진짜입니다, 하나님. 이번에는 정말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겠습니다. 만약 제 마음이 흔들린다면 이 조각난 송아지처럼 제가 갈라져도 좋습니다. 다짐하고 또 다짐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바벨론 군대가 포위를 풀고 숨통이 풀리자 시드기야가 어떻게 했습니까? 본전 생각이 납니다. 돌려보냈던 노예들을 다시 잡아왔습니다. 숨통이 열리자 옛 생활로 돌아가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믿음의 사람은 뒤돌아서지 않는 것입니다. 숨통이 트이고 난 다음 그날의 다짐과 결단을 붙잡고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여러분들이 경험한 숨통의 지점이 어디입니까? 저도 있고요. 우리 모두에게는 하나님이 열어주신 숨통의 지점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손주를 살려만 주신다면, 아내의 질병을 고쳐주시기만 한다면, 이 사업의 문제를 해결시켜 주시기만 한다면 하나님의 은혜를 목숨 걸고 지키겠습니다. 그렇게 다짐했던 인생의 지점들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신실하게 우리의 대적들을 물리쳐 주셨고 우리의 숨이 다시 쉬어지게 주셨습니다. 여러분, 숨통이 트인 지금 여러분들은 어떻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바라옵고 원하옵기는 그 숨통이 열린 그 약속의 마음 그대로 하나님을 붙잡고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숨통이 열린 자리가 새로운 인생의 출발점이 되어야 하고, 숨통의 자리가 일평생 하나님께 붙들림 바 되는 우리 인생의 기념비적 자리가 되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숨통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약속했던 그 약속들을 기억하시고 뒤를 돌아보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생명 주신 하나님, 숨을 쉬게 하신 하나님, 피할 길을 열어주신 그 하나님을 위하여 더 아름답게, 더 따뜻하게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주신 말씀을 마음속에 새기고, 주님, 제 마음이 너무 둔해서 주님의 손을 놓치고 말았습니다. 나그네로 왔는데 언제부터인가 내 삶의 주인이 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숨을 쉬게 해주셔서 나를 살려주셨는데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고 말았습니다. 주님, 다시 그 지점에 돌아가 하나님과 함께했던 약속을 마음속에 새기고 뒤를 돌아보는 사람이 아니라 생명 주신 하나님을 위하여 그렇게 약속을 붙잡고 살아가겠습니다. 이 시간 주신 말씀을 붙잡고 주님, 제 마음이 너무 둔해서 우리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제 마음이, 주님 제 마음이 너무 둔해서 주님을 볼 수 없습니다. 이 땅에 속하여 이 땅만 보다가 주님 손을 놓쳤습니다. 나는 나그네로 왔는데 왜 주저앉게 되었나? 나는 청지기인데 언제부터 내 삶의 주인이 되어버렸나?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고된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주님 제 마음이 너무 둔해서, 주님 제 마음이 너무 둔해서 주님을 볼 수 없습니다. 이 땅에 속하여, 이 땅에 속하여 이 땅만 보다가 주님 손을 놓쳤습니다. 나는 나그네로, 나는 나그네로 왔는데 왜 주저앉게 되었나? 나는 청지기인데 언제부터 내 삶의 주인이 되어버렸나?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고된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림. 믿음이 없이는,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주를 찾는 자 반드시 만나리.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